어, 우리가 어, 삼 년 전에 어, 대, 여러분 중에 계셨던 분도 계시고 이제 대, 대체적으로 여러분들 처음 보시겠지만은 우리 이삼열 선교사님 가정을 어, 어, 미얀마로 보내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다가 어, 그 와중에 미얀마에는 참 아픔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위험한 곳이지만 어, 제가 부탁을 좀 드렸고 또 어, 선교사님 가정에서 순종하고 그곳을 지키셨고, 그리고 나서 너무너무 더 위험해졌을 때는 <laughs> 제가 나오라고 어, 했을 때는 또 그때는 또 두 분이 아, 지금 여기서 할 일이 있다고 그, 그렇게 해주셨던 그 세월이 좀 지나서 어, 지금은 미얀마가 이제 어, 뭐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지만 오고 가는 일들이 이제 길이 열린 상태에서 어, 지금 잠시 예, 한국을 방문 중에 있습니다. 어, 우리 이삼열 선교사님 어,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가 뭐 현정 선교사님 찬양을 들, 듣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삼, 어, 우리 현정 선교사님의 찬양을 듣고 어, 특송 후에 우리 이어서 선교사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항상 저희 미얀마에서 어려울 때마다 목사님이 어, 나 벌써부터 울면 안 되는데 우리 식구들이 기도하고 있다고 힘내라고 그렇게 메시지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음악을 전공하고 미얀마에 갔는데 칠 개월 만에 코로나가 터지고 <laughs> 그다음에 쿠데타가 터지고 밖에서 막 총성이 들리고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그때 또 저희 남편은 막 저희 스태프들이랑 같이 시위를 자꾸 나가는 거예요. 너무 무섭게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데 그때 너무 무서워서 목사님한테 메시지 보냈어요. 목사님, 남편이 자꾸 시위 나가요. 총 쏘는데 <laughs> 너무 무서워요. 목사님께서 현정 사모의 마음도 이해하지만 우리 이삼열 장하다 <laughs> 이렇게 보내셨, 말씀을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그때는 진짜 어, 내가 하나님 일을 하는 거에 사탄인가? 왜 자꾸 내가 우리 남편을 막지? 그러니까 가족이 있으니까 두려움이라는 게 자꾸 있는 거야. 아이들도 너무 어리고. 근데 그 시간에 목사님께서 항상 하신 말씀이 중심을 잃지 말아라. 너희가 그곳에 왜 있는지 본질을 잃지 말아라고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어저께 부산에 도착해서 숙소에 들어와서 이제 자려고 하는데 목사님께서 메시지 오셨어요. 내일 특송해라. <laughs> 아무런 준비도 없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자려고 누우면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는데, 그리고 요즘에는 자꾸 특송시키시면 눈물이 나서 울다가만 내려와요. 자꾸 무대에서. 그래서 제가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마음 가운데 네가 경험한 나의 십자가의 능력을 찬양해라, 그런 마음을 주셔서 제가 험한 십자가 능력 있네라는 찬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적도 없이 나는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살았네. 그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나에게 새 생명 주셨네. 험한 십자가의 능력인데 거기서 나의 삶이 변했네. 찬양하리 주 이름 영원히, 주의 십자가 능력 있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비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네, 어, 삼 년 만에 다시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어, 얼굴을 또 기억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렇게 기억하시지 못하는 분도 있는데, 저희가 미국에서 어, 공부를 마치고 미얀마로 들어가기 위해서 파송교회를 어, 찾고 있는 가운데 어, 참 안면식도 없는 저희들을 또 만나주시고 또 이렇게 교제해 주신 홍 목사님과 라이트하우스 교회를 통해서 참 미얀마로 어, 파송을 받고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저희들이 잘나서 저희들이 어, 뒷배경이 있어서 참 선교사로 파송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참 미얀마로 파송받을 수 있었음을 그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참 미얀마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미얀마의 어려울 때에 함께 손모아 동참해 주신 우리 라이트하우스 성도님들과 홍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어, 참 그리스도인의 삶은 은혜로 구원받고 또 은혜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며 은혜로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미얀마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참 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중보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부부가 지난 삼 년 동안 선교 사역을 하면서 어, 주셨던 은혜들을 간증식으로 이렇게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 부부가 지난 삼 년 동안 미얀마에서 참 깨달았던 여러 가지 은혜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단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은혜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합니다. 새 포도주에는 신축성, 새 포도주는 확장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새 부대에 넣지 않으면 뻥하고 터져버리게 됩니다. 낡은 가죽 부대는 딱딱하고 굳어져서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새 포도주의 팽창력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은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도 새 포도주처럼 이렇게 확장하는, 팽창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능력은 그리스도 말로, 그리스 말로 두나미스라고 합니다. 이 두나미스라는 단어에서 영어의 다이나마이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복음은 팽창하는, 확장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 그 말씀을 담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 계속해서 새로워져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새 부대가 되어야 됩니다. 새 부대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팽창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수가 없이 터져버리고 맙니다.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사두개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려고 했지만 담을 수가 없었어요. 이미 그들의, 그들의 마음은 딱딱하게 굳어졌기 때문에 신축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 삶 가운데 새 부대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계속해서 우리의 삶이 팽창하고 확장할 수가 있습니까? 초대교회의 역사를 보면 항상 초대교회는 변방에서, 주변에서 중심으로, 중심이 중심에서 변방으로 넘어가는 끊임없는 확장들이 있었습니다. 항상 우리가 중심이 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늘 주변에, 변방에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지역 가운데 사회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아가려는 움직임을 통해서 계속해서 새 부대가 되려는 노력들이 있어 왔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시골의 갈릴리 무식한 어부들을 중심으로 시작되었지만 그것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중심, 세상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놀라운 움직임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서 너무나도 뜨겁게 그곳에서 예배드렸지만 변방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움직임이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셔서 핍박을 통해서 헬라의 교회를, 이방의 교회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헬라의 문화 가운데서 정말 꽃을 피웠을 때 다시 나아가고자 하는, 변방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움직임이 없었을 때 또 하나님께서 서유럽과 북유럽, 그 당시에 이방, 그 당시에 야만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나아가서 그곳에서 유럽에서 꽃을 피우게 됩니다. 하지만 유럽에서 계속해서 중심이 되고자 하고 확장되고자 하는 움직임이 없었을 때 유럽이 부패하게 되고 터지게 됩니다. 지금 유럽을 봐보세요. 교회가 술집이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선교사적인 삶의 노력들이 있어져서 우리 삶 가운데 새 부대가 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새 포도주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교사적인 노력들을 끊을 때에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중심지가 되지 아니하고 부패되거나 터져버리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아침 편지를 쓰신 고도원 씨가 있는데 그분이 최근에 쓰신 책 중에 꿈나무 꿈이라는 어, 꿈 너머 꿈이라는 책을 어, 쓰셨습니다.
이, 이분의 얘기에 따르면 꿈이 있는 사람은 행복하다고 합니다. 우리 라이트하우스 성도님들 얼굴이 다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밝으신 거 보니까 다 꿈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꿈 넘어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위대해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꿈 넘어 꿈이란 자신의 꿈을 이룬 다음에 그 꿈을 기초로 다른 사람들을 의미 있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잘 살게 하는 그런 비전을 꿈 넘어 꿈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삶 가운데 부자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그 꿈을 이루게 해주셨다면 그 꿈을 징검다리 삼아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 꿈을 이루지 못하는 아이들을 향해서 돕는 이타적인 삶의 발걸음을 꿈 넘어 꿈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꿈 넘어 꿈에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중심, 우리의 교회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이 직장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학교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의 응답을 해주셨다면 그것들을 징검다리 삼아서, 그것들을 마중물 삼아서 더 넓은 하나님의 꿈에 참여하여서 위대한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제가 미국에 이제 공부를 마치고 여러 가지 계획들이 참 많았습니다. 선교학 박사를 하고 이것도 선교지에서 해보고 싶고, 또 제자 삼는 사역도 해보고 싶고, 교회 개척 사역들, 국제학교 사역들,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해보려는 계획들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선교 사역의 가장 중요한 건 첫 이 년 동안 언어와 문화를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이 년 동안은 아무 사역하지 않고 말씀과 그리고 또 미얀마 언어로 말씀을 배우고 언어를 배우는 것에 집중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칠 개월 만에 미얀마에 어, 코로나가 이제 터지게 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무후무한 일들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면서 교회가 문이 닫히고 저희 선교지의 사역들도 닫히게 되는 어려운 상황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일용직으로 주변을 돌아보니까 일용직으로 하루하루를 겨우겨우 살아가는 사람들도 일자리를 잃어가면서 정말 어려움에 처해 있었고, 열악한 의료시설로 인해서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이 매일 죽어나가는 것들이 눈앞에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교육도 무너지면서 이제 학교 문이 닫히고 우리 아이들은 더 이상 학교에 갈 수가 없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매일매일을 이제 뉴스를 듣고 그리고 직접 보게 되니까 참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언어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초임 선교사로서 언어도 되지 않는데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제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밤마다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참 마음 가운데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의 말씀을 얹혀주시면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제가 이 백성을 위로할 수 있습니까? 저는 언어도 안 되고 이루는 사역도 없고 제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질문을 하자 하나님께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위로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뭘까라고 하는데 문득 그때 아이들 학비를 위해서 모아둔 어, 어느 정도의 돈이 있었습니다. 왜 하필 그때 그, 그 돈이 생각나는지 모르겠지만 그 돈이 딱 생각나면서 하나님, 이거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나요? 라는 이렇게 질문을 드렸습니다. 참 부모 따라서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 선교지에 왔는데 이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짐을 지워야 되나라는 여러 가지 이렇게 생각이 이렇게 많이 들면서 이제 동료 선교사님들, 선임 선교사님께 이제 조언을 구하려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선임 선교사님들께서도 그래, 지금 이 시기에 우리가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 우리가 미얀마에 고통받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어, 참 무언가를 하자. 특별히 이제 한국에 계신 후원자들에게 기도 편지를 한 다음에 어, 함께 도움을, 이렇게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이분들에게 이제 어, 흘려보내자라고 이제 함께 조언을 주셨습니다. 너무나 귀한 조언에 너무 이게 어, 저희도 그렇게 했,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드렸지만 마음 한켠에 계속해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내 백성을 위로하라라는 마음을 계속해서 이렇게 주셔서 제가 어, 선교사님들께 이제 동료 선교사님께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셔서 제가 지금 모아놓은 아이들 학비를 이렇게 먼저 내기 원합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저희 아이들에게 너무 미안하지만 정말 일 년 동안 그래서 같이 <laughs> 홈스쿨링을 하고 또 아이들을 알아가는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이들의 조그만한 오병이어의 것들을 받으시고 원래 일 개월 정도 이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얀마 이웃들을 도우려고 했는데 주변에 많은 한국의 교회들과 성도님들께서 사랑, 사랑을 보내주셔서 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의료진들에게 오천 개의 도시락들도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 일용직으로 직업을 잃어가는 사람들에게 쌀가마니도 나눠주고 저곳에 있는 또 피난민들 중에서 난민 캠프의 아이들에게 한 팔백 개의 학용품들도 나눌 수 있는 이러한 사랑들을 구 개월 동안 나눌 수 있었습니다. 참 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이 어려운 시기에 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당시 깨달았던 것은 하나님의 꿈 너머 꿈에 참여하는 것은 나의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업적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그저 순종하는 것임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그것들을 받아내는 새 부대가 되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것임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미얀마의 쿠데타가 다 아시는 것처럼 터졌습니다. 어, 민주시위에 참여할 수 없는 어, 사람들이 <clears throat> 참 많았지만, 그러니까 시위에 참여한 사람들이 총을 맞고 죽어가는 것들이 이제 어, 있었고, 그리고 시위에 참여하는 지도자들은 끌려가서 고문을 당하고, 또 여성분들은 이제 성폭행을 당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런 잔악한 행위들이 참 눈앞에 매일매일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음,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참 함께 어, 참 시위에 나갔을 때 참 어려움도 많았어요. 아, 저희 아내는 이제 가정을 지켜야 되니까 나가지 말아라. 근데 우린, 저는 이제 미얀마 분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나가는 여러 가지 갈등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 그런 어려운 가운데 어, 주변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이제 빠져나가기 시작했어요. 국제 선교단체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코로나로 의료 시스템이 좋지 않기 때문에 미얀마에서 돌아가실 확률이 있으면 확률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제단체들이 먼저 철수하게 되었고, 또 한국의 지엠에스부터 해서 커다란 선교단체들이 이렇게 조금씩 철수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저희 목사님께서는 철수가 아니라 자리를 지키라는 또 말씀을 주셔서 어, 저희가 남을 수 있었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리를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제 마음 가운데서는 이 성에는 내 백성이 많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안전하다는